사무엘상 24장 시편 63, 142편입니다. 사울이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는 이야기를 또 듣게 됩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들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거예요. 가서 굴이 있어서 사울이 좀 볼일을 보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그 굴로 들어가는데 그 굴 안에는 마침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숨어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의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네 원수를 네 손에 넘기니까 네 생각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하셨는데 그게 바로 이날이네요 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다가갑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긴장했을까요? 사울을 죽이겠구나 해서. 그런데 다윗은 가서 가만히, 정말 얼마나 가만히 <laughs> 했으면 볼일 보던 사울이 눈치도 못 채게 사울의 겉옷 자락만 살짝 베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일입니다 라고 사람들을 설득하죠. 그리고 사울은 아무것도 모르고 <laughs> 볼일 다 본 후에 굴을 나갑니다. 그래서 다윗도 뒤쫓아가요. 그리고는 뒤에서 사울을 불러요. 내 주 왕이여 하고 불렀더니 사울이 딱 돌아봐요. 그랬더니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야기를 시작하죠. 다윗이 내가 왕을 해치려고 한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에요. 오늘 왕을 죽일 수 있었는데 왕을 아끼고 그리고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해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내 아버지요, 보세요. 그러면서 옷자락을 딱 보여주는 거죠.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고 이렇게 겉옷자락만 베었으니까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 아세요. 왕은 내 생명을 찾아서 해하려고 하시지만 저는 왕에게 범죄한 적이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들은 사울이 이때는 좀 제정신이 들었나 봐요. 다윗아, 이게 네 목소리냐 하면서 막 소리 높여 <laughs> 우는 거예요. 울면서 나는 너를 학대했는데 너는 나를 선대하는구나. 너는 나보다 의롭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않았다. 이 일로 하나님께서 너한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한다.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걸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안다. 그러니까 내 후손 끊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말 것을 맹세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정신 차렸을 때 <laughs> 좀 계속 정신 차리면 좋을 텐데 말이죠. 이 시기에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정말 사울이 쫓아오기 직전이죠. 그리고 다윗이 굴 속에서 막 그 두렵고 떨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시편 63편과 142편이죠. 고난이 없는 사람이 있고 고난이 와도 이겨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은 고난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고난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과 함께 고난을 이겨내는 사람이에요. 저도 그러면 좋겠네요. 그리고 내 자녀들도, 우리의 자녀들도 고난이 없으면 좋겠지만 없을 수가 없으니까 고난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기도하며 이겨내는 그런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무엘상 24장 그리고 시편 63, 142편이었습니다.
사무엘상 24장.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맹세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돌아가니라.
시편 63편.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142편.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